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어, 드라마 나의 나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이티비씨 드라마죠. 네, 시월 사일부터 방송 중, 중이고요. 방영 중인데 십육 부작입니다. 금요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오십 분에 하고요. 음, 십오 세 이상 관람가죠. 고려 말에 음, 그리고 조선 초의 배경이고요. 어, 각자 신념으로 말하는 나의 나라를 두고 서로에게 칼날을 겨누며 권력과 수호에 관한 욕망을 폭발적으로 그려낸 액션 사극이죠. 네. 어, 등장인물이 <clears throat> 서휘로 양세종님, 우도환님이 남선호역, 그다음에 설현님이 한희재역, 장혁님이 이방원역, 그다음에 김용철님이 이성계역, 그다음에 안내상님이 남전역, 조이현님이 서현역, 서연역, 지승현님이 박치도역, 인교진님이 박문복역, 이유진님이 <laughs> 정범역. 아, 인교진님 보고 좀 웃었어요. 동상이몽 때 이미지랑 꽤 다르셔가지고. 네, 제작은 씨피가 오환민님, 제작의 백, 박재삼님, 김지훈님, 연출 김진호님, 피디님은 김무현님, 박우람님, 극본은 최승대님, 윤희정님입니다. 시청률을 보니까 최신이 십오 회가 삼 점 구, 최고가 육 회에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였는데요. 어, 되게 뭐라고 할까요? 양세종님이 되게 여기에서 또 크게, 어, 그거죠. 음, 어, 양세종님의 맡은 서휘라는 역할은 서연이라는 분과 남매지간입니다. 그리고 남선호님은 서희님의 친구고, 그 다음에 두 분이서 삼각관계네요. 한희재님과 설현님과 삼각관계를 이루는데 이런 관계군요. 음, 네. 친구인데 약간 부정적인 관계인 것 같아요. 남선호님하고는. 네. 그래서 서희 역은 석겸님의 아들입니다. 어, 북방을 어, 호령했던 장수였는데 이성계님의, 그러니까 김영철님의 그 휘하 장수의 아들인 거죠. 네. 이런 건데 그 이방원에게 가서 휘하 장수로 들어가는데 성공하죠. 네. 이렇게 됐고, 설현님은 이화루의 차기 행수로 키워졌죠. 총명하고요. 어, 이화루의 행수가 되죠. 그리고 이방원이 반란을 성공하게 하는데 큰 공을 세우죠. 장혁님이요. 네. 네, 이 정도로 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정승환님하고 김재희님, 그리고 시게이트 디제이님이 파트 원에 오에스티를 부르셨어요. 파트 투는 옥주현님, 네, 파트 쓰리는 퍼플레인 서호님이 부르셨네요. 어, 기대되는 드라마인데요. 요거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한빛티비에서 나의 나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전혀 안 되셨을 것 같은데 도움이 되셨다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한빛티비는 오늘 여기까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